시부야는 사람이 언제나 미치도록 많아요. 누군가는 그걸 보고 질색하는 분도 있지만 그 미어터지는 인파와 북적거리는 분위기에 열광하는 분들도 있죠. 반면에 마루노우치는 어떤가요? 마루노우치는 고쿄라는 분위기 치트키까지 있다 보니 다들 정말 좋아하죠. 같은 도쿄 안에서도 분명 호불호는 있습니다. 이처럼 공간이란 건 취향의 전쟁을 불러 일으키는 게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분명해요. 시부야는 도쿄 안에서도 하나의 브랜드 그 자체라는 것. 이걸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끌어올리는 도쿄그룹은 시부야에 대해 만족하는 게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도쿄는 시부야를 통해 미래도시의 완성형을 보여주려는 것 같아요. 현대도시는 더 이상 단순히 사람들이 거주하고 일하는 공간이 아니죠. 지금은 도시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브랜드가 되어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삶의 방향을 이끌어가는 시대라고 보아도 되죠. 도큐는 이러한 변화의 최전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도시로 시부야로 만들려는 것 같습니다. 도큐그룹은 45년이라는 긴 호흡으로 시부야 재개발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부동산 프로젝트를 넘어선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도시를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의 실험이자 미래 도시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의 완성된 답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부야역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각각의 빌딩들은 거대한 도시 생태계 안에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서로 연결되고 순환하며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요. 용산국제업무지구를 비롯해 대규모 도시 재생을 앞둔 우리에게도 시부야의 경험은 중요한 시사점을 던지는데요. 과연 도시는 어떻게 진화해야 할까? 이걸 지난 이런 몇 편의 영상을 통해 알아봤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그 끝에 왔어요. 근데 그 끝이 다른 곳이 아니라 다시 시부야역입니다. 시작은 지난번에 살펴본 요요기 비스테이지입니다. 도큐가 만든 요요기 비스테이지는 도큐가 추구하는 광역 시부야권에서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도큐는 공원과 문화를 엮어내어 상업시설로만 존재하던 하라주쿠의 의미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도큐그룹의 브랜딩까지 다듬었기 때문이죠. 일단 도큐의 광역 시부야를 보면요. 도큐는 시부야를 중심으로 오모테산도와 하라주쿠, 다이칸야마까지 영향권에 두고 있습니다. 다만 다이칸야마는 도큐가 만드는 공간 성격과는 다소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곳은 아사쿠라 가문이 오랜 기간에 걸쳐 이미 만들어 놓은 지역이죠. 게다가 이미 시부야 브릿지, 로그로드, 다이칸야마역, 포레스트 게이트를 통해 다이칸야마 지역은 광역 시부야에 안정적으로 들어왔으니까요. 사실 그동안 하라주쿠에서는 도큐를 대표하는 건물이 도큐 프라자, 하라주쿠 오모테산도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이 지역에는 라포레 하라주쿠와 오모테산도 힐즈 같은 모리빌딩의 대표작들이 이미 강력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었죠. 모리빌딩이 하라주쿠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었던 상황에서 도큐는 이전 하라주쿠 센트럴 아파트의 명맥을 이었다는 점 외에는 광역 시부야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도큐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도큐 프라자 하라주쿠 하라카도를 만들어서 크리에이티브라는 맥락을 하라주쿠에 넣었습니다. 또한 상업시설이 강한 도큐 프라자 오모테산도를 통해 10대에서 30대까지 아우르는 공간을 만들었죠. 더 나아가 도큐는 하라카도를 만들면서 기존의 오모테산도를 오모카도로 이름을 바꾸고 근처 캣스트리트와의 연결점을 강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특히 하라주쿠의 수많은 인파가 자연스럽게 캣스트리트를 거쳐 시부야로 흘러가도록 했죠. 그리고 캣스트리트 끝자락에 있는 시부야 캐스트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서 하라주쿠를 광역 시부야권에 안정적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이런 면에서 비스테이지는 지리적 위치와 브랜딩 측면에서 면에서 도큐그룹에게 많은 장점을 주는 곳입니다. 동시에 2024년에 문을 연 도큐프라자 하라주쿠 하라카도는 하라주쿠에 진출하려는 도큐에게 브랜드 확장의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준 핵심 공간이죠. 이 과정에서 도큐가 보여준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은 기존 문화를 파괴하지 않고 보존하면서도 새로운 가치를 만들려는 전략이었습니다. 특히 하라주쿠와 시부야를 연결하는 캣스트리트에 대한 접근법은 이러한 도큐의 철학을 잘 보여주고 있죠. 다음은 도큐플라자 하라주쿠 하라카도와 오모카도입니다. 이 두 곳은 이미 제 다른 영상에 한번 살펴보았기에 이번에는 광역 시부야의 관점, 즉 도큐그룹의 전략으로만 바라보고자 합니다. 오모카도가 무엇인지 모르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기존의 도큐프라자 오모테산도의 이름이 오모카도로 바뀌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글에서도 도큐프라자 오모테산도라고 나왔는데요. 최근에 검색해보니 이제는 도큐프라자 오모테산도 오모카도라고 나오고 있네요. 오모카도와 하라카도의 디자인에서 주목할 점은 테라스인데요. 두 건물의 각기 다른 테라스는 두 공간을 마치 쌍둥이처럼 만들어 지역 내의 하나의 흐름을 만들죠. 무엇보다 하라카도와 오모카도는 각각 다른 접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모카도가 쇼핑과 음식이라는 상업적 기능에 주력합니다. 반면에 하라카도는 경험과 크리에이티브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다룹니다. 특히 테라스 공간의 활용에서도 차이를 보이는데 하라카도의 테라스는 5층부터 7층까지 수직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더욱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라카도의 테라스는 5층부터 7층까지 수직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 층에서 하라주쿠의 다채로운 풍경을 식물과 함께 감상할 수 있죠. 특히 이 공간의 개방적인 구조는 방문객들에게 더욱 자유로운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테라스에 설치된 스크린에서는 하라주쿠의 역사를 담은 영상을 상영하는데요. 이는 건너편 오모카도가 과거 하라주쿠 센트럴 파크였고 그 앞이 라포레 하라주쿠였다는 지역 맥락을 고려한 의미 있는 기획이라고 할 수 있죠. 건너편에 있는 오모카도의 오모하라의 숲은 최상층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유리와 나무로 둘러싸인 오모하라의 숲은 테라스보다는 루프탑에 가깝죠. 이는 하라카도의 테라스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폐쇄적이라고 할 수도 있네요. 하지만 이러한 공간적 대비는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라주쿠와 오모테산도를 캣스트리트와 연결하면서 자연스럽게 공간 흐름이 시부야로 이어지게 하니까요. 하라카도의 건축 디자인은 아키히사 히라타가 제안한 니트 디자인 컨셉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컨셉은 파사드를 정적인 조각품이 아닌 도시의 분위기를 직조하는 동적 요소로 구상한 것으로 시부야 계곡 지형의 고저차와 하라주쿠 지역의 창작 정신을 물리적 공간으로 구현했습니다. 유리 외벽으로 구성된 복합적인 파사드는 평면과 오목한 요소들의 조합을 통해 움직임과 도시와의 상호작용을 이끌어내는데요. 건물 외관은 수많은 삼각형 패널로 구성된 복잡한 다면체 형태를 띠며 각 층에 통합된 테라스형 녹지 공간이 기하학적 유리 구조와 자연적 대비를 이룹니다. 이러한 설계는 지형을 활용하여 도시 환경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지속 가능한 건축 접근법을 보여주며 특히 건축 디자인이 네이밍의 카도 개념과 연결되어 브랜딩 전략의 일관성을 시각적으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건물 자체가 하라주쿠의 창의성을 형상화하고 있죠. 실제로 하라카도 공간 자체가 크리에이티브에 집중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라카도가 중요한 건 위치 때문인데요. 일단 진구메 교차로는 연간 약 8,900만 명이 통행하는 도쿄의 주요 교통 결절점으로 하라주쿠와 오모테산도라는 서로 다른 문화권이 만나는 지리적 경계점입니다. 또한 하라주쿠는 젊은 세대의 스트리트 패션과 서브컬처의 중심지로 창의성과 실험 정신이 발현되는 문화적 토양입니다. 반면 오모테산도는 국제적 명품 브랜드가 집중된 세련된 쇼핑가로 성숙한 소비 문화를 대표합니다. 하라카도는 이러한 양극단의 문화적 특성이 만나는 지리적 경계점에 위치함으로써 두 문화권의 융합을 통한 새로운 공간 브랜딩을 할 수 있었죠. 뿐만 아니라 JR 야마노테선 하라주쿠역과에 가깝다는 점도 특징인데요. JR 하라주쿠역 도보 4분, 지하철 메이지 진구메역 도보 1분이라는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가지고 있죠. 이게 핵심이 아닙니다. JR 야마노테선 하라주쿠역에서 아래서 내려가면 하라카도, 요요기 공원 쪽의 진난으로 가면 요요기 공원 비스테이지가 나옵니다. 두 곳 모두 도큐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 지리적 특성은 하라카도가 하라주쿠와 오모테산도를 시부야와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부분이 가장 잘 반영된 공간이 런스테이션인데요. 하라카도에서는 치카이치가, 요요기 공원에서는 뉴밸런스 런 허브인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특히 치카이치는 지하의 전통 목욕탕에서 시작하여 쇼핑, 창작, 체험, 다이닝을 거쳐 옥상 전망 공간에 이르는 수직적 동선을 보여주는데요. 하층부는 쇼핑과 접근성에 중점을 두고 상층부로 갈수록 창작, 체험, 휴식 기능이 강화되는 단계적 배치를 보여주고 있죠. 반면에 요요기 공원 비스테이지는 스트리트 문화 그 자체에 중심을 두죠. 이는 비스테이지 쪽이 조금 더 시부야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즉 하라카도의 공간 브랜딩은 도큐 부동산이 추진하는 그레이터 시부야 2.0 프로젝트의 맥락에서 더욱 명확한 의미를 갖습니다. 하라카도는 이 프로젝트의 핵심 구성 요소로 광역 시부야 지역의 도시 재생과 문화 진흥에 기여하고 있죠. 무엇보다 도큐 부동산은 시부야를 중심으로 하여 라이프 워크 플레이의 3요소 융합을 기반으로 한 도시 생활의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하라카도는 여기에 문화 요소를 추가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시부야역을 중심으로 한 어반 코어 구축과 교통 허브 중심의 고밀도 개발 전략에서 하라카도는 문화축 확장의 거점 기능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하라카도는 창작과 문화 체험이라는 차별화된 포지셔닝을 통해 시부야 지역의 기능적 다양성을 확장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하라주쿠와 시부야를 연결하는 캣스트리트 사이에서 시부야 히카리에, 시부야 스트림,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 등 기존 앵커 빌딩들을 연결합니다. 동시에 사람들에게 빌딩들이 집중하는 비즈니스와 엔터테인먼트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죠. 더 나아가 오모카도와의 상호보완적 관계는 단일 건물을 넘어선 지역 차원의 통합적 브랜딩 접근법을 보여주며 이는 전 세계 도시 재생 프로젝트의 귀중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하라카도의 성공은 공간 브랜딩이 단순한 마케팅 기법이 아닌 지역의 지리적 DNA와 문화적 맥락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도시 전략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지리적 특성들의 브랜딩 활용은 단순한 입지 조건의 활용을 넘어 지역의 물리적 환경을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핵심 구성 요소로 전환시킨 접근법인데요. 도큐그룹은 이를 통해 문화와 상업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새로운 도시 공간 모델의 가능성을 확인시켜주며 하라주쿠의 문화적 역동성과 다양성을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가고 있죠. 동시에 하라카도는 직주락 일체형 복합 건물과 거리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면서 도시 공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혁신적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은 어반코어 같은 공학적인 면이 강한 시부야와는 확실히 구별되는 점이죠. 캣스트리트는 하라주쿠와 시부야를 연결하는 약 1km 길이의 보행자 중심 거리입니다. 1980년대부터 형성된 독특한 공간이기도 하죠. 이 거리의 가장 큰 특징은 이 3층 높이의 작은 건물들이 늘어서 있다는 점인데요. 각 건물마다 개성적인 간판과 내부 디자인으로 저마다의 특색을 보여주고 있어서 거리 전체가 하나의 살아있는 갤러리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죠. 여기에는 젊은 창작자들과 독립 디자이너들의 작은 부티크, 빈티지 샵, 아티스트 작업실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런 캣스트리트의 분위기를 만드는 데는 하마노 야스히로가 관여해서 만든 파타고니아 매장도 한몫하고 있어요. 그 이후로 캣스트리트는 더욱 활기찬 문화 공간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실제로 주말이면 거리 곳곳에서 젊은 아티스트들의 즉석 공연과 작품 전시가 열리는데요. 아티스트들의 팝업 전시나 이오시콜라 같이 크래프트 콜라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브랜드의 매장도 있죠. 최근에는 도쿄에서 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선보이는 한국의 그릭데이도 이 지역에 매장을 두고 있습니다. 온러닝도 이곳에 있습니다. 이처럼 캣스트리트는 상업과 창작의 자유로움과 실험 정신의 바탕을 두고 있는 면이 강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캣스트리트 자체가 자이레, 오모테산도 힐즈 같은 다양한 상업시설과 브랜드가 가득한 공간이라서 완전히 상업적이지 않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거리만의 특유한 매력이 도쿄 안에서 정말 독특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도큐 그룹의 접근법이 주목할 만합니다. 도큐는 이러한 기존 문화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했거든요. 캣스트리트와 인접한 도큐프라자 하라카도에 고스기유 같은 목욕탕을 입점시켜서 기존 거리의 고유한 문화적 특성은 유지하면서도 더 큰 규모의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죠. 또한 다른 영상에서 설명한 치카이치 같은 곳은 러닝이라는 트렌드와 문화를 삶으로 잘 풀어냈죠. 이렇게 도큐는 캣스트리트의 창작 정신을 이어받으면서도 한 단계 더 발전된 형태로 건물을 만드는 전략을 보여줍니다. 그 대표적인 결과물이 바로 2017년에 개장한 시부야 캐스트였죠. 시부야 캐스트는 도큐의 새로운 개발 철학을 보여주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상 16층, 지하 2층 규모의 이 복합시설은 검은색과 회색 알루미늄 패널로 마감된 외관과 불규칙한 창문 배치가 특징적이며 일, 휴식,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창의력을 불러일으키는 공간이라는 개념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문을 트렁크 호텔도 시부야 캐스트와 맥을 같이 하면서 이 지역의 새로운 공간 개념을 만들기 시작했죠. 시부야 캐스트의 가장 새로운 부분은 공유 작업 공간과 임대주택을 합쳐서 일하는 공간과 생활하는 공간을 하나의 건물에 모았다는 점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주거와 업무의 분리된 구조를 바꾼 새로운 생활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부야 큐프론트가 보여준 제3의 공간이 거주 형태로 더 확장됐다고 할 수 있죠. 또한 프리츠커상을 수상한 야마모토 리켄이 항상 강조한 시키라는 개념이 반영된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키라는 말은 주택과 외부 공간, 즉 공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중간 공간을 의미합니다. 이는 일본 전통 건축에서 외부와 내부를 잇는 공간인 시키이에서 착안한 것이 돼요. 단순히 물리적인 경계를 넘어 사람들의 관계 맺음을 유도하는 건축적 장치를 뜻합니다. 이런 면에서 시부야 캐스트는 단순한 사무실 건물이나 주거시설을 넘어선 새로운 도시 생활 패턴을 제시했죠. 건물 구성을 살펴보면 지하 2층부터 2층까지는 상업시설과 카페, 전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3층부터 16층까지는 창작 사무실로 활용됩니다. 각 층에는 공용 라운지와 회의실이 배치되어 있고 중앙 아트리움을 중심으로 한 열린 계단은 자연스러운 교류를 이끌어냅니다. 특히 1층의 카페와 광장은 일반인들도 이용할 수 있어서 건물 내부의 창작 에너지가 외부로 퍼져나가는 창구 역할을 하며 건물 앞 광장에서는 푸드트럭 운영과 다양한 이벤트가 열려 지역 커뮤니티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도큐는 아니지만 미쓰이 부동산이 지은 미야시타 파크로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미야시타 파크는 시부야구와 미쓰이 부동산이 함께 1953년에 만들어진 구 미야시타 공원을 현대적으로 리모델링한 곳인데요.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 공공공간 확보에 완전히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결코 순탄하지는 않았는데요. 미야시타 파크에 대해서는 제 다른 영상을 보시기를 권합니다. 미야시타 파크의 새로움은 공원과 상업시설, 호텔을 하나의 건물에 세로로 합친 점에 있는데요. 이는 앞서 시부야 캐스트에서 보여준 기능 합치기 개념을 공공 영역으로까지 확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구조를 살펴보면 지하 1층부터 3층까지는 레이아드 미야시타 파크라는 쇼핑몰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디다스 같은 글로벌 브랜드부터 일본 로컬 브랜드까지 약 90개 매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을 기획한 웰컴그룹은 토라노몬 힐즈의 토라노몬 요코초도 만들었습니다. 4층 옥상에는 2,500평 규모의 미야시타 공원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는 단순한 녹지 공간이 아닌 클라이밍 월, 스케이트보드 파크, 비치발리볼 코트 등 다양한 스포츠 시설을 갖춘 종합 여가 공간입니다. 북쪽에는 18층 규모의 시퀀스 미야시타 파크 호텔이 위치하여 240개의 객실을 가지고 있으며 상층부에서는 시부야 전체와 멀리 후지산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미야시타 파크가 유명한 건 스타벅스 때문이기도 한데요. 주유소를 컨셉으로 한 스타벅스 미야시타 파크는 프라그먼트 디자인의 후지와라 히로시가 담당했습니다. 또한 2025년에 후지와라 히로시는 오모테산도의 VA라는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미야시파크와는 또 다른 다양한 콘텐츠를 풀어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도 했죠. 미야시타 파크의 새로움은 여러 방면에서 평가할 수 있는데요. 첫째, 제한된 도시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각 기능의 질을 유지했습니다. 둘째, 공공성과 상업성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지속 가능한 운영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셋째, 기존 미야시타 공원이 가졌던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하면서도 공원 기능은 오히려 강화했습니다. 미야시타 파크보다 더 알려진 곳이 미야시타 파크 1층의 시부야 요코초인데요. 이곳은 호불호가 선명하더라고요. 이러한 일련의 개발 과정을 살펴보면 도큐그룹은 캣스트리트의 자유로운 창작 문화를 보존하면서도 시부야 캐스트를 통해 다양한 공간들이 얼마든지 자유롭게 만들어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쓰이 부동산의 미야시타 파크가 상업 개발과 공공성 잡을 수 있던 기반에는 도큐그룹이 만들어 놓은 토대가 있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미야시타 파크를 비롯한 도큐의 관격 시부야는 미래 도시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의 완성된 답변이자 기존 문화를 최대한 보존하면서도 새로운 개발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야시타 파크에서 내려오다 보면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가 눈앞에 보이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거점들이 개별적 존재가 아니라 시부야라는 거대한 유기체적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순환 구조는 단순한 동선 계획을 초월하여 다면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물리적 차원에서는 시민들이 자연스럽고 직관적으로 시부야 전역을 체험할 수 있는 끊김없는 보행 동선을 구축했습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는 각 거점의 상업적 활동들이 상호 보완적 시너지를 발휘하며 전체 경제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고 있죠. 도큐가 주도하되 일본 전역의 다양한 기업들이 정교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문화적 관점에서는 다채로운 세대와 취향을 지닌 이용자들이 각자의 니즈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다층적이고 포용적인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간 하나하나의 빌드업이 잘 되어 있어요. 마치 현대 축구를 보는 것 같다고 할까요? 특히 주목할 점은 시간 순환이 가져다주는 정교함입니다. 새벽녘 통근 러시의 직장인들로 시작하여 한낮의 쇼핑객들, 석양 무렵의 식음과 엔터테인먼트 추구자들, 그리고 심야를 즐기는 사람들까지 시부야는 같은 공간 안에서도 시간대별로 전혀 다른 표정을 선보이고 있어요. 이는 시부야를 잠들지 않는 도시, 끊임없이 맥박이 뛰는 살아있는 유기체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시부야는 도큐그룹이 구현한 도시 재생 모델의 결정체이자 현재 진행형 걸작이라 평가할 수 있는데요. 시부야역을 핵심축으로 방사형 배치된 각 시설들이 지하, 지상, 공중을 아우르는 입체적 보행 네트워크로 긴밀히 연결되어 하나의 거대한 메가 컴플렉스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도큐는 이를 어반 코어 개념으로 통합하여 제시했죠. 도큐가 주도한 시부야 재개발은 개별 프로젝트들의 완성도를 넘어서 전체 시스템으로서의 통합적 완성도에서 빛을 발합니다. 각 건축물과 시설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하고 증폭시키는 관계를 구축하여 전체의 가치를 개별 요소들의 단순 합산보다 훨씬 크게 만들어냈습니다. 무엇보다 45년에 걸친 장기적 비전과 문화예술을 중심축으로 한 도시 브랜딩 전략이 시부야를 평범한 상업지역에서 글로벌 창조 도시로 성장시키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는데요. 도큐문화회관의 DNA를 계승한 히카리의 문화적 정체성부터 최첨단 kinetic 파사드 기술을 적용한 사쿠라 스테이지의 미래 지향까지 각 시설마다 독창적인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 차별화된 정체성을 더하고자 노력했어요. 현재 도큐의 시부야 재개발은 2034년 최종 완공을 목표로 약 80%의 진행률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향후 시부야역 동서남북 연결 보행통로 완성과 하치코 광장 정비가 완료되면 명실상부한 글로벌 메트로폴리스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용산국제업무지구 재개발을 앞둔 서울 입장에서도 도큐의 관격 시부야 개발 모델은 벤치마킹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있습니다. 젠트리피케이션으로 인한 기존 상인들의 임대료 부담 급증, 시부야 고유 문화의 과도한 상업화 우려, 고급화로 인한 일반 시민 접근성 제약 등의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와의 상생 방안 마련과 포용적 도시개발 전략이 절실합니다. 실제로 상당수 젊은이들이 시모키타자와로 이동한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죠. 물론 오다큐가 진행한 시모키타자와 철도 지상화 개발의 성공적 완료도 이러한 흐름에 영향을 미치기는 했지만요. 하지만 도큐의 시부야 재개발은 여러 측면에서 훌륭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단순 쇼핑 지역에서 복합 비즈니스 허브로, 문화적으로는 제한적 문화시설에서 세계적 문화예술 중심지로, 부동산 가치도 도쿄 최고급 지역으로 비약적 상승을 달성했습니다. 연간 외국인 관광객 1,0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방문하는 것도 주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물론 과밀로 인한 불편함은 어쩔 수 없는 결과지만요. 그럼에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도시를 바라보는 도큐의 관점입니다. 도큐는 시부야를 통해 도시가 더 이상 개별 건물들의 기계적 집합체가 아니라 복잡하고 역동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진화하는 생명체와 같은 존재로 인식되어야 한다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보여주었는데요. 도큐의 시부야 재개발은 이러한 새로운 도시개발 패러다임의 성공적 실현체로서 전 세계 도시계획가들과 개발업체들이 참고할 만한 귀중한 사례라는 점이죠. 이러한 부분은 중동, 특히 두바이 같은 경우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1970년대부터 석유 수익을 바탕으로 항구, 공항 등 대규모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유무역지구를 조성하여 중동의 물류 허브로 성장했는데요. 2000년대 이후에는 부르즈 할리파, 팜 주메이라 등 대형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관광 금융 도시로 도약하며 비석유 경제 비중을 93%까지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않고 두바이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발전에도 힘을 쓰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2017년 시작한 연례 대규모 건강, 스포츠 캠페인인 두바이 피트니스 챌린지죠. 행사가 열리는 기간 동안 참가자는 한 달 동안 매일 30분씩 30일 연속 운동에 도전하며 이 기간 두바이 전역에서는 연령과 체력에 관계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무료 피트니스 클래스, 이벤트, 러닝, 사이클링, 요가 등 대형 행사가 열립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 중 하나는 두바이 중심 도로를 달리는 두바이 런인데요. 2024년 한 해야에 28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러닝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즉 중요한 건 두바이와 도쿄의 시부야 같이 이제는 도시 자체가 사람들에게 삶을 제시하는 거대한 브랜드 그 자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도큐가 시부야에서 구현한 것은 단순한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미래 도시의 새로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핵심은 연결과 순환이며 이를 통해 도시가 단순히 사람들이 거주하고 일하는 공간을 넘어서 삶의 질을 풍요롭게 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시부야역에서 시작하여 시부야역으로 돌아오는 이 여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완성된 도시 경험이자 도큐가 달성한 가장 큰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도시개발 프로젝트에도 중요한 영감을 제공하는 종합적 도시재생 모델로서 그 가치가 평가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